먼저 믿었건 나중에 믿었건 관계없어요. 결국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먼저 믿는 사람도 있고 나중에 믿는 사람도 있다. 아니면 가운데 믿는 사람도 있어요. 중요한 건 뭐냐면 끝까지 현재로부터 믿음이 시작되어서 마지막 주님이 재림하시는 순간까지, 그리고 주님이 재림하시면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가 영생으로 이어지게 되는 거예요. 지금은 우리는 생명을 가졌을 뿐이에요. 그러니까 이 현재의 생명이 지속성을 가지고 미래까지 보장이 되느냐 되지 않느냐는 것은 우리의 지속적인 신앙의 모습 가운데 소망하며 인내하며 그리스도의 재림까지 견디는 자예요. 무엇을 가지고? 사랑을 가지고. 그렇죠. 바로 now and here, 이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흘리신 보혈의 피, 삼 일, 삼 일 죽으시고 죽으신 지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는 이 사건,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 이것이 바로 이어지게끔, 그래서 우리의 뒷발자국들은 보면 예수의 피의 흔적들이 있는 거죠. 예수의 흔적들이 있어서 바로 주님이 우리를 업고 가는 겁니다. 근데 우리는 그 발자국이 내 발자국인 줄 알고 착각하고 있어요. 주님이 흘리시는 보혈의 피가 발에 못 박히셨고 손에 못 박히셨고 옆구리에 창으로 피가 흘렀어요. 머리에서 피가 흘렀어요. 그것이 타고 내려서 피의 흔적들이 있는 거죠. 이 피의 흔적은 내 피가 아니라 주님의 보혈의 피의 흔적이기 때문에 나는 그 사랑의 보혈의 피에 감싸 있어 마치 어린아이가 이불에 강보에 쌓여서 어머니 등에서 새근새근 잠자며 가면서 아무것도 모르고 가는 것처럼 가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어떠한 것도 그 사랑의 강보에 쌓인 그 아이를 공격할 수가 없죠. 왜냐하면 자기 새끼를 누가 공격하면 그것은 짐승들조차도 목숨 걸고 싸워버려요. 그러니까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흘리신 보혈의 피로 우리를 사셨기 때문에 그 어떤 악한 마귀가 다 나온다 할지라도 자기에게 속한 자신의 원래 잃어버렸던 자신의 자녀들을 결코 빼앗기지 않겠다. 눈동자같이 지킬 수밖에 없는 구조 시스템이 된 겁니다. 그 구조 시스템이 곧 사랑의 시스템이고 그 사랑의 시스템을 우리가 알려주기 위해서 로고스 시스템으로 우리에게 다가와서 얘기해 주는 거예요. 어떠세요? 우리는 먼저 된 자냐 나중 된 자냐, 누가 높느냐 낮아지냐 이런 것 갖고 싸우고 경쟁합니다. 남의 말을 듣지 않아요. 가르쳐주면 은혜로 아멘 아멘 받는데 아멘 아멘 받지 않고 머릿속에 차단하고 있어요. 자기가 듣고 싶은 만 말하고 있어요. 그게 목사든 장로든 집사든 사모든 누구든지 다 말씀을 전했을 때 듣는 자의 눈빛을 보면 알고 있고 그 마음에 보고 그 언어 속에서 그 사람의 말씀을 잘 받았구나, 은혜 받았구나, 그의 말을 통해서 드러나게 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은 몰라요. 나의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도 몰라요. 겉으로는 기독교인이고 겉으로는 목사.